이 작고 평범한 해산물. 사실은 천연 종합영양제입니다. 굴에는 아연, 비타민 B 십이, 오메가삼, 철분, 셀레늄, 비타민 D가 풍부해 몸을 회복시키는 힘이 강합니다. 첫 번째, 만성피로. 비타민 B 십이가 에너지 생산을 도와 쉬어도 안 풀리는 피로가 줄어듭니다. 두 번째, 잦은 감기 면역 저하. 아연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감기 같은 감염을 막아줍니다. 세 번째, 기억력 저하. 오메가삼와 비십이의 조합은 나이 들며 떨어지는 집중력과 기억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심혈관 질환 위험. 오메가삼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 혈관 건강을 지킵니다. 다섯 번째, 골다공증 위험. 굴 속 비타민 D와 칼슘은 뼈 밀도를 유지해 골절 위험을 낮춥니다. 여섯 번째, 피부 노화 손상. 셀레늄과 항산화 성분이 세포 손상을 막아 피부 탄력을 지켜줍니다. 일곱 번째, 빈혈 증상. 흡수율 좋은 철분 덕에 만성 빈혈과 어지럼증 개선에 도움 줍니다. 굴 하나에 기력, 면역, 뇌, 심장, 뼈, 피부, 혈액 일곱 가지 건강이 들어있습니다. 굴은 자연 비타민. 단, 익혀 먹으면 더 안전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